좋- 좋습니다. 오토바이 여기 세워두시면 환경이 좋습니다. <laughs>
마음이 예쁘시네요.
아니, 아닙니다. 웃는 얼굴이 더 예쁘세요. 혈액형이 뭐예요?
오형?
저는 A형이거든요. 이상형은 어떤 남자?
미선아, 나 바람피울까? 잘생긴 연하남이 내가 되게 좋다는데 그냥 확 만나버릴까? 어.
야야야, 애달아서 문자 못하겠다. 누구야, 연하남이?
아니, 그냥 우연히 만난 동생.
잘생겼어?
모델처럼 키도 크고 잘생기고 귀엽고 착해. 너무 좋은 친구야.
어, 어떡해. 그래서 만나지? 연애하지?
만날까? 연애 할까?
당연하지. 뭘 망설여. 당장 만나가지고 업고 다녀야지.
그럴까?
뭐야, 썰. 너 진짜야?
농담이야. 내가 어디서 그런 남자를 만나. 남편 코 골고 자는 모습이 너무 꼴 보기 싫어서 혼자 드라마 좀 써봤어.
그래. 야, 나랑 수다로 풀어. 괜한 사고 쳤다가 뒷감당 어떡하려 그래.
사고 안 쳐. 그럴 배짱 있었음 벌써 뛰쳐나갔지.
그래. 야, 이 나이에 뭐 신랑이 좋아서 참고 사냐? 그냥 의리로 사는 거지. 표서방 오이짠지로 보인 지 오래됐어, 야.
오이짠지는 맛있게 무쳐 먹기라도 하지. 저 사람은 도토리 같아.
<laughs> 아, 야, 맞네. 닮았다. 왜? 도토리는 묵사발 만들면 되잖아.
<laughs> 묵사발. 아, 웃겨.
뭐야 안 자고?
아, 깜짝이야.
왜 이렇게 놀래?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이 오밤중에?
어, 미선아, 또 전화하자.
누구냐고? 누군데 그렇게 좋아 죽어?
친구, 미선이 전화도 내 맘대로 못해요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